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육일 울프입니다. 이게 바로 엘엑스세미콘이에요. 나는 먹을 자격이 있다. 디스플레이 핵심 반도체, 그게 바로 나야 라는 내용으로 오늘 아침에 픽한 종목은 엘엑스세미콘입니다. 엘엑스세미콘에 대해서는 매수 의견을 드리는 부분이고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한가 라는 내용으로 하이투자증권에서 레포트가 있었습니다. 이 주가의 흐름은 우상향 순항 중에 있는데 현재 시점에서 중기적 방향성을 결정할 것입니다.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디스플레이 시장 확대가 되고 있고 그리고 견조한 수요가 유지 중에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에 들어가는 컨트롤러 칩 수요 역시 그에 따라서 따라서 올라갈 것이다. L, 엘비세미콘이 아닙니다. 엘엑스세미콘이 만드는 다양한 어플리케이션 타겟 제품들이 또 있기 때문에 어, 디스플레이 관련된 칩 말고도 향후에 기대해 볼만합니다. 또 잘하는 것들을 잘하고 또 확장해서 할 것들에 대해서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는 것이죠. Buy sell method입니다. 프리미엄 구간과 디스카운트 구간을 적절하게 트레이딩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는 모든 주가의 기대감과 모멘텀을 가지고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며 현재와 미래의 펀더멘탈을 그려나가기 때문입니다. 차트를 보면 buy point와 sell point가 있는데 우상향의 순항 중에 있다. 근데 현재 시점에서 중기적인 방향성을 결정할 것입니다. 파란색 선을 올라와 준다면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지만 하단으로 친다면 두 번째 하단에서의 반등을 조금 노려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여기서는 또 방향성이 결정되는 단기적 삼각수렴 구간이 있기 때문에 분할로 가든지 아니면 매수를 하고 하단으로 쳤을 때 반등 나올 때 또 다시 한번 매수를 해주든지 이런 식으로의 트레이딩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레포트를 보면 엘엑스세미콘에 대해서는 하이투자증권 전, 정원성님께서 레포트를 올려주셨는데, 자, 주력 사업인 디스플레이 구동용 디디아이, 타이밍 컨트롤러 출하가 상당히 견조했으며 일부 제품 가격 인상도 이어지고 있다. 자, 부문별로 보면 중대형 디디아이 매출이 전분기 대비 크게 증가를 했다. 이 말이 뭐냐면 티비 패널의 수요가 어, 많이 증가를 했다는 뜻이고요. 자, 이천이십이 년 연간 실적에 대한 눈높이를 이제 높일 차례다. 상반기는 전통적으로 비수기였으니 하반기를 노려보자. 자, 계절적인 성수기인 하반기 아이폰 십사의 신제품 출시 효과와 스포츠 이벤트를 앞둔 티비 수요 회복세가 나타날 전망이고, 중소형 오엘이디 패널 생산량 증가에 따른 모바일용 디디아이 공급 확대도 예상되고 있다. 자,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봤을 때 애플향 그리고 삼성전자향 오엘이디 패널에는 모두 동사 모바일용 디디아이가 적용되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 좋아질 것이라고 어, 기대할 수 있겠다. 그런 내용이죠.
에프엔 가이드를 보면 엘엑스홀딩스가 삼십삼 퍼센트 깔고 있고 에시세 현황을 보면 일 년 사이에 사십이 퍼센트나 상승을 해줬습니다. 사업 요약을 한 줄로 요약을 해보자면 국내 제품의 경쟁력 강화, 그리고 피이알 밴드, 피비알 밴드 차트를 보면 피이알은 저평가 구간, 피비알은 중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뭐하는 회사인가? 오엘이디 보상 알고리즘 만들고 이걸 가지고 다양한 칩셋을 만듭니다. 특히 되게 유명한 타이밍 컨트롤러와 디디아이 컨트롤러를 만드는데 이것뿐만 아니라 터치 컨트롤러도 같이 만들고 있습니다. 공시를 보면 반도체 시스템 아이씨, 패널 구동식 아이씨 외라는 제품으로 드라이버 아이씨와 그렇지 않는 아이씨로 나눠져, 나눠져 있습니다. 자, 드라이버 아이씨가 어, 엘지 디스플레이나 삼성 디스플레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러한 매출 비중이 전체 매출에서 팔십칠 퍼센트 차지하고 있고, 이 원재료명을 보면 웨이퍼 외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에서 의뢰하고 맡기고, 음, 가지고 와서 매입을 해서 <clears throat> 칩을 찍어냅니다. 자, 칩만 찍어내겠습니까? 가공을 해야죠. 후가공은 엘비세미콘과 그리고 엘비뉴셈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다 보니까 판매 경로도 당연하게 거래처가 주문을 해주면 엘비세미콘에서 외주 생산하고 출고해서 바로 고객사한테 납품을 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시장 점유율을 보면 글로벌, 바-, 글로벌 반도체 업체 순위 오십일 위, 그리고 드라이버 아이씨 업체 순위로 탑쓰리를 차지하고 있다. 연구개발 실적을 보면 연구개발 비용이 구 퍼센트 지금 내외인데 앞으로도 매출액이 계속 증가가 되면 좀 더 떨어질 것입니다. 중요한 거는 또 이제 연구개발 실적이 되게 중요합니다. 자, 당사 주력 제품은 드라이버 아이씨, 타이밍 컨트롤러, 피엠아이씨며 모바일용 피오엘이디 디디아이와 터치 컨트롤러 등 제품의 라인업을 확대를 통해서 매출 성장을 해 나가고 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 가전용 또는 혹시, 혹, 혹, 혹은 전장용 시스템 반도체인 파워 아이씨와 엠씨유 등을 개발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원래, 어, 이제 엘지전자 분들이 이제 옮겨가면서 조금 역량이 강화되고 다양한 제품들에 대한, 어, 확장성, 사업의 확장성을 꾀하기 위해서 지금 연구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어, 세상에 놀라게 할 또 다양한 제품들이 또 나올 수 있고 그에 따른 칩 어플리케이션과, 어, 토탈 솔루션을 가, 가지고 있는 그런 회사로 어, 성장할 것 같으니 좀 더 길게 지켜보는 게 어떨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외 종목으로는 현대차, 신한증권의 어, 정용진님께서 가슴이 웅장해지는 실적, 어, 제목도 참 재밌게 지었어요.
근데 지속적인 하락 추세 구간에 현재 놓여 있다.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 키움증권의 이종영, 김소정님께서 좋을 줄 알았지만 훨씬 더 좋았다. 생각보다 좋았다는 뜻이죠. 자, 상승 추세이지만 단기 고점 영역에 있다. 자, 당일 성과 평가를 해보자면 현대차가 이 점 칠오 퍼센트로 종가 마감을 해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마이너스 일 점 이이 퍼센트, 그리고 엘비세미콘이 마이너스 이 점 구구 퍼센트로 종가 마감을 해줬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올 수도 있겠다. 엘비, 엘엑스세미콘이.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가격은 어떻게 결정되는가? 수요와 공급의 법칙을 따르게 되는 것이고, 주가의 리얼 옵션의 가치가 반영이 시작이 되면 상승하게 됩니다. 리얼 옵션의 가치가 최대치일 때 고점을 찍고, 또 시간이 지나서 주가의 흐름이 원래의 펀더멘탈로 수렴하게 되는데, 이를 리얼 옵션의 만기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투자에 관한 두 명언 두 가지가 있습니다. 투자라는 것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것을 말하고, 자본주의의 핵심은 시장은 팽창한다입니다. 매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 신규 레포트 차트를 분석해서 한 가지를 선정한 다음 강력 매수, 분할 매수, 매수, 관망 매도 의견 제시드리고, 장 시작 전에 유튜브 커뮤니티에 가장 먼저 업로드가 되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엘엑스세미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더 이상 무슨 말이 필요한가 라는 내용으로 하이투자증권에서 레포트가 있었고, 이 주가의 흐름은 우상향을 순항 중에 있는데 현재 시점에서 중기적 방향성을 결정할 것이다 입니다. 컨텐츠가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